아이들 방학이 시작되면 집안 풍경도 달라집니다. 평소엔 조용히 일 끝내고 커피 한 잔 마시던 시간이 이젠 엄마 뭐 먹을 거 없어? 가 알림처럼 울리죠. 밥도 하루에 한 끼 더 차려내야 되고 혼자 있던 공간은 이제 사치가 되어버린 느낌입니다. 마치 내 작은 아지트가 단체 휴게실이 된 기분이랄까요? 물론 함께 있는 시간도 소중하지만 내 마음 한구석엔 살짝 나만의 시간이 그리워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생활 루틴이 엉망이 되어버리면서 집안일도 자꾸자꾸 미루게 되네요. 아무것도 안 하고 싶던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조금 있다 할까를 지금 하자로 바꾸어 볼까 해요. 저는 주방에서 식기 건조대를 없앴습니다. 처음엔 솔직히 망설여지더라고요. 개수대 옆에 당연히 있어야 하는 물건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래서 처음엔 못 버리고 혹시 너무 불편하면 다시 쓸 요령으로 부엌 한쪽에 치워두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없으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개수대는 주방에서 많은 일을 하는 곳인데 건조대가 없으니 일할 수 있는 공간이 2배로 넓어지더라고요. 설거지나 야채 씻을 때도 손에 걸리는 게 없으니까 훨씬 편하고, 무엇보다 건조대 위에 늘 쌓아두던 그릇이나 도마가 없으니 주방이 늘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그릇은 그냥 깨끗한 행주 위에 잠깐 두었다가 물기를 닦아 바로바로 제자리에 넣습니다. 물건도 덜 쌓이고 설거지 후 뒷정리 시간도 확 줄어들었어요. 평소엔 주방용 세제로 충분한데 오늘은 베이킹소다를 섞어 구석구석 유리알처럼 청소해서 제 마음에 쌓여있던 찝찝함도 씻어내려 합니다. 물기는 스펀지나 행주로 닦는데 사실 저는 행주 부자예요. 한두 번 쓰고 나면 좀 찝찝해서 바로 바꾸는데 식사 한번 하고 나면 행주를 열대 장은 쓰는 것 같습니다.
우리 고양이들은 늘 제가 가는 곳에 옹기종기 따라옵니다. 고양이를 한 마리 기르시는 분은 잘 모르실 거예요. 두 마리부터는 곱하기로 청소할 것이 늘어납니다. 제 아시는 분이 엄청 알뜰하고 깨끗하게 살림을 잘 하시는 분인데 이번에 손목터널 증후군 수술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그동안 너무 알뜰하게만 살아온 게 좀 후회가 되신다면서 이번에 집안일을 쉽게 할 수 있는 가전제품을 몇 가지 구입하셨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음식물 처리기가 너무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예전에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사려고 알아보니 단점이 많은 것 같아서 오랫동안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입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시고 마침 저도 매번 싱크대에 물도 흐르고 냄새나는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던 터라 많이 많이 알아보고 구매했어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왜 이제 샀을까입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사용하고 나서 주방이 정말 몰라보게 깨끗해졌어요. 제가 구입한 건 루메나 브랜드이고 신세계 백화점에서 구매했습니다. 저는 전자제품은 아무래도 AS나 브랜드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사실 이 브랜드는 계절 가전으로 너무 유명한데 음수 처리기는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타 브랜드보다 마케팅이 덜 됐더라고요. 뭐든 예뻐야 집에 들이는 편이라 음수 처리기 구매하려고 유명하다는 브랜드 이것저것 많이 봤는데 이것만큼 이쁜 게 없었어요. 색상도 회색이 살짝 도는 톤 다운된 흰색이라 어디 두어도 눈이 띄지 않고 조용한 색이에요. 그렇잖아도 살림살이가 많은 부엌에 눈에 도드라지는 가전은 주방을 더 좁게 만들잖아요. 디자인도 애매하게 둥글지 않고 사각형이라 다른 가전이나 벽, 가구와 자연스럽게 평행이 맞아 시야가 정리돼 보이고 군더더기가 없는 느낌을 줍니다. 북유럽이나 일본 미니멀 디자인에서 주방 가구나 가전이 직선 위주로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아마 주변 공간과 잘 조화되고 또 정돈된 미감을 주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저녁에 이 통 가득 넣고 작동시켜 놓으면 아침에 이렇게 바짝 마른 가루가 되어 나와요. 광고에서 부피가 80% 줄어든다고 적혀 있는데 제 느낌에는 90%는 줄어드는 것 같아요. 작동할 때 냄새나지 않을까 의심도 있었는데 냄새 문제는 전혀 없었습니다. 이전엔 개수대에 늘 물기 흐르고 냄새나고 보기도 싫은 음수 쓰레기 비닐봉지가 있었는데 이게 없으니 집 전체가 깨끗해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어느 정도 크니 저도 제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을 시작하면서 한동안 살림을 놓아버렸죠. 그런데 밖에서 일하고 돌아왔는데 청소를 하지 않아 엉망이 된 집에서는 마음이 편하지 않더라고요. 또 나갈 때는 늘 단정하게 차려입고 나가는데 정작 내 삶은 엉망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죠. 비싼 인테리어 소품도 멋진 가구도 지저분한 공간에서는 빛을 내지 못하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집이야말로 내 삶의 가장 바탕이 되는 곳이라는 걸요. 새 집이든 작은 집이든 직장을 가든 그렇지 않든 결국 단정한 집에서 내 삶도 단단하게 쌓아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공간이 깨끗해질수록 제 자존감도 삶의 만족도도 함께 올라갔어요. 하지만 너무 완벽하게는 하지 않을 거예요. 이 세상엔 완벽한 것은 다 허상인 것 같아요. 제가 지치지 않고 나와 내 가족이 깨끗하고 내가 느끼기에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진 집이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이제 청소를 다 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편하게 보내야겠어요. 여러분의 하루도 편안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